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칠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한 주간이 지나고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또 한 주간 우리 주예수 여름문화학교 잘 진행됨에 감사드리며 첫 주간을 마치고 또 다음 주일, 다음 주에 또 우리 둘째 주간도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사백이십삼 장이고요. 먹보다도 더 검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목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깊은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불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우리의 삶에 찌든 때를 깨끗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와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매일 큐티 말씀은 열왕기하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이십삼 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칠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스, 여호아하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오십 명과 병거 열 대와 보병 만 명 외에는 여호아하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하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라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 왕 요아스의 제삼십칠 년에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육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보람, 여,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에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암이 그 자리에 앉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십삼 장에서는 다시 북이스라엘로 돌아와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후의 뒤를 이어서 여호아하스가 북이스라엘 왕이 되는 장면이죠. 그런데 오늘 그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왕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저는 오늘 이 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저의 마음에 묵상되는 말씀이 바로 이 구절인데요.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거기서 떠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묶여 있고 항상 그 자리로 돌아온다라는 것이죠. 예후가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죠. 아합과 이세벨을 심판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후는 어떻게 됐습니까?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습니까? 또 악의 제자리로 거기로 돌아왔습니다. 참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죄에 묶여서 때로는 어떠한 우리의 쓴뿌리와 상처에 묶여서 거기서 넘어가질 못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항상 신앙이 거기서 끝을 납니다. 은혜 받았다고 하는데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갑니다. 조금 열심히 하다가도 시험 받았다고 거기로 돌아갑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죠. 우리의 인생도 그렇죠. 항상 무엇인가 열심히 새롭게 하려고 하지만 또 낙심하고 절망하고 갈등이 있고 항상 거기서 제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죄의 중력에 묶여있는 우리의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게 죄의 영향력이 있지만 항상 그 자리로 돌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항상 여로보암의 죄에 묶여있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안타까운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깨우치지 못하고 깨끗하게 되지 못하는 삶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죄와 시험의 사슬을 끊을 수 있겠습니까? 이 악의 순환, 항상 시험에 빠져갖고 거기서 거기서 그곳에서만 머물러 있는 우리의 신앙 가운데 어떻게 그 죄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사 절입니다. 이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사 절 말씀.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고난과 어려움, 시험에 빠짐, 항상 거기로 돌아가는 신앙 가운데, 모습 가운데 그 악의 순환을 끊을 수 있는 장면이 뭐예요? 그렇습니다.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그 죄의 사슬을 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내 힘이 아니고 내 의지가 아니고 결단 한번 잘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주님 연약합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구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그 울부짖음, 부르짖음이 죄를 끊는, 그 사슬을 끊는 열쇠라는 것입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도와주시고 이 고난과 학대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꼭 여러분 출애굽기에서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신 것처럼 오늘 이 여호아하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잔소리하고 책망하고 가십하고 험담하고 뭐라 그러면 조금 변하는 것 같지만 주눅든 쥐처럼 죽은 것처럼 죄가 조용하려고 하지만 하루 이틀 지나보세요. 또 무엇입니까? 거기로 돌아옵니다. 거기로 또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요, 도박을 해서 이젠 도박을 안 하겠다라고 하면 자기 손가락을 다 묶어버렸는데 무엇으로 도박을 하고 있습니까? 발가락으로 도박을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죄의 본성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 때야만 우리는 진정한 변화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죄의 사슬을 끊는 시작점인 것입니다. 아람의 군대가 공격해 오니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니 고난 앞에 나는 해결할 수 없으니 이제 살려주세요 라고 두 팔을 내젓고 있는데 그 팔에 날개가 있는 것이죠. 은혜의 날개, 성령의 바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며 오늘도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때 주님이 우리 모두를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또 안타까운 것이 무엇이죠? 육 절에 다시 거기로 여로보암의 죄로 돌아갑니다. 출애굽해야 돼요. 출, 죄, 죄를 끊고 나아가야 되는 것인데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고 다시 여로보암의 죄, 죄의 본성으로 돌아가는 북이스라엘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죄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내 악의 순환을 끊어버리고 이 시험의 늪을 끊어버리고 오늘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오늘 그 거기, 그 무서운 거기, 그 죄의 늪의 거기, 그 상처와 쓴뿌리의 거기, 죄의 견고한 진이 있지 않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선포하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롭게 될지어다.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 함께 기도합시다. 내 삶에 여전히 묶여있는 죄의 거기, 여로보암의 길을 끊어버리게 하소서. 주님 나를 도우사 내 삶에 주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죄에 반복되는 그 사슬과 굴레를 끊어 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오늘도 자비를 베푸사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죄에 빠져 시험에 빠져 은혜 잊어버리는 삶이 있다면 주님 오늘 생생히 그 은혜를 기억나게 하셔서 다시 주님을 찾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오늘 우리의 삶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죄를 이기고 나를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